가볍게 가볍게 타신다.
자, 여기 이 스키부츠에서 있지? 중요하게 맬 곳이 하나, 둘, 세 번째 거. 세 번째를 제일 타이트하게 해야 돼.
아, 타이트 세 번째 거.
이렇게 까서.
아이고, 아프지.
야, 이게 신발 신는 게 이렇게 난관일 줄이야.
이게 계속 걸리네. 예. Yes, 그렇지. Oh, yes. Yes, yes, yes.
하나, 둘.
와. 그리고 두고 뒤에 힘을 조금 내려. 뒤에 힘을 주고.
오케이? 이거 빼는 거 어떻게 빼는 거야? 형, 이거
응.
뺄 때 어떻게 빼?
뺄 때, 형 뺄 때 어떻게 빼요?
뒤에 있지? 그래, 요거를 밟어.
이거?
그거를.
밟아요. 반대발로.
잡아요.
이렇게.
오케이.
Yep.
야, 야. 오케이, thank you.
Cable. Thank you.
And also I should explain the... So what you do with this is you put it in your left pocket.
Yeah. Left pocket? Yep.
Yes, because then it scans.
아, 오케이.
They keep it in the pocket.
야, 이렇게 해서 갑시다. 자, 이렇게 해서 넣고, 그 다음에 넣고 움직여주세요. 자, 그래, 오! 자, 그래, 오! 야, 야, 조심.
어떻게 가야 돼? 어떻게 가야 되는 거야? 우와. 야, 이걸 어떻게 가야 되지? 아니 이게.
이거 타본 지가 오래됐는데 저거는?
저거 뭐예요?
저걸 탄다고?
응.
형!
자.
막막하다!
근데 이거 잡으면 안 올라가요?
아니, 근데 처음에는 저게 저속도로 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늘어져. 그러니까 조금 여유가 있어.
근데 잠깐만.
자, 이 친구가 한 대 먼저.
어디서 받아야 돼? 아. 우와, 저걸로 올라가는 거 봐.
자, 잘 봐. 잡아서 가랭이에 딱 끼고 저렇게 쫓아가는 거. 오케이?
아,
아.
자, 그런 다음에 여기다 터치. 자기 그 티켓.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세요. 자, 이거를 잡고 가랭이에 딱 끼고. 자, 고! 알았지? 어.
아, 무서워. 저거를 가랭이 끼고 어떻게 하라고 그랬지?
뭐야?
어, 패스. 아, 아, 어, 어우, 야, 어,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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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해냈다! 씨! 해냈다! Wow, wow, wow. 해냈다!
됐다! 나는 됐다!
가랭이 꽉 잡아! Wow, wow, wow. 해냈다!
나는 됐다!
이걸 관사에 끼라고? 요래?
우! 요! 우! 형! 헤이!
<laughs>
야, 이런 경험을 하는구나.
와, 이거 스키 근데 예술인데.
노르웨이 스키장입니다.
야, 노르웨이 와서 스키를 타다니 정말.
아, 뭘 표현을 못하겠다. 이거.
와, 진짜 새하얗다.
와, 스키장 죽인다.
형, 나 지금 조금 무서워.
어? 야, 이거 되게 높은데? 야, 이거 되게 높은데? 너무 높은 거 아닌가 싶다.
무서워. 이거 나 못 내, 안 돼, 왜?
야, 이거 위험해. 오!
나 못 내려올 것 같아.
나도. 와, 이거 무섭다. 아. 와.
으차. 어이구.
아, 진짜. 와.
나 못 내려올 것 같아.
나도. 저기서 어떻게 내려오는 거야? 와. 형! 이거 놔요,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일로 다 와서 나, 다 와서.
오, 씨. 오, 씨.
다 와서 나, 다 와서.
다 와서.
그 언덕이니까 다 올라와서 나.
아니, 어디가 코스예요?
어? 어? 어디가 코스인지 모르겠다. 아, 비기너 코스가 어딘가.
여긴가? 와.
자, 여기서 하는데,
비기너가 저렇게 무섭다고? 아우, 힘들어.
자, 아까 봐서 알겠지만 뒤꿈치를 최대한 그 V가 A자가 되게 이렇게 해갖고, 오케이, 다시 한번 갑시다. 자, 그럼 천천히 가봐. 오, 잘 타네. 자, 그럼 천천히 가봐. 오, 잘 타네.
오. 오. 야, 잘 타네.
오, 잘 타네, 다들? 오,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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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렇게, 우와, 씨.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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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우, 아우. 아, 자, 이렇게 모아서, 이렇게다.
아, 여기가 비기너 코스예요?
어. <laughs> 아까 일어나는 법.
아까 영상에선 되게 쉽게 쉽게 하던데.
그치. 됐어. 자, 이제, 자, 여기서 하는데, 자, 이게 직선으로 내려가면 위험하고, 어?
예.
절로 내려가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렇게 꾸불꾸불 내려가야 돼. 자, 근데 꾸불꾸불 내려가는데,
아까 그 본 것처럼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내려가잖아, 이렇게. 그래서가 방향을 바꿔야 되잖아.
예.
그럴 때는, 그러니까, 자, 잘 봐. 이렇게 가다가 이쪽으로 가야 돼. 그러면은, 이렇게. 몸도, 어?
왼쪽에,
그리고 이쪽으로 간다 그러면은, 다시,
오른쪽으로?
오른쪽에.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번 가봐.
나? 아니, 나는 바로 넘어져.
자, 가볼까요?
균성 한번 해봐. 조심해. 균성아, 진짜 조심해야 돼.
난 바로 넘어져.
저쪽에, 바깥쪽에다가 몸을 실어봐. 몸을, 힘을. 그렇지. 그렇지.
우와!
슬슬슬. 다시 반대쪽. 그렇지.
우와!
와, 잘한다. 야, 잘한다.
반대쪽. 으야! 그렇지. 앞에부터.
아, 형, 괜찮아요.
오케이.
저 신경 쓰지 말고 가세요.
아, 일로 와봐, 빨리.
아, 진짜 죽겠어.
돌아가는 쪽에 딱 힘을 줘야 돼.
어우, 씨. 어우, 씨. 그냥 눈싸움하고 눈 맞는 게 좋은 것 같은데.
너 이리 와서 돌아가는 발에다가 힘을, 그렇지.
어, 잘 탄다.
어, good.
와, 좋다.
<laughs> 어, 잘했어, 잘했어. 어, 많이 왔네, 그래도.
예.
자, 여기서 간다 그러면은, 자, 잘 봐.
오케이.
그래갖고
오케이, 형. 화이팅!
이렇게 하고서 요 발은 힘을 빼고 여기는 꾹 눌러주고.
예. 화이팅! 형, 괜찮아요. 저 신경 쓰지 말고 가세요. 아, 진짜 죽겠어. 따뜻한 데서 태어나서 그래. 나는. 이야, 잘 탄다! 야, 너 이렇게 바로 내려왔어?
아니, 옆으로 넘어져갖고.
이야, 진짜. 나는 확실히, 아유, 뭐야. 따뜻한 데서 태어나서 그런지 이게 안 맞네.
선규야, 그냥 이렇게 마음 편하게 가봐.
랄라랄라라랄리렐라.
가볍게 가볍게 타신다.
이야, 너무 멋있다, 형.
어디 갔어, 저기는? 어?
지환이?
어.
지환이 저기.
우와! 어!
으라차차차차차차차차차.
우와! 어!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자, 그러면
와.
One more?
나 딱 one more 하면은 모든 에너지를 다 쓴 것 같아.
혜진이 형은?
혜진이 형 저기 이제 내려온다.
저기.
저게 혜진이 형이야?
어.
노르웨이 스키장입니다.
아, 유, 아, 유.
일로 가볼까?
I don't know what you've been told, but time is running out. No need to take it slow. I'm stepping to you toe to toe. I should be scared, honey, maybe so, but I ain't worried about it right now. Keeping dreams alive, 1999 heroes. I ain't worried about it right now. Swimming in the floods, dancing on the clouds below. I ain't worried about it.
아, 혜진이 형 진짜 너무 멋있어.
야, 진짜 너무 멋있다.
I don't know what you've been told, but time is running out, so spend it like it's gold. I'm living like I'm 9 zeros. Got no regrets, even when I'm broke.
아, 형, 브라보.
와, 선배님 진짜 잘 타시는구나.
와, 형, 진짜 저기서 어떻게 내려오는 거야?
지금 땀에 젖은 거야?
저는 너무 지금
<laughs>
형은 스키가 아니라 몸키 탔어요, 몸키.
아프고
계속.
아파? 많이 넘어져서?
형 다리 아파, 허벅지?
<laughs> 너무, 너무 넘어져서 여기는. 나는 괜찮아요, 형. 여기서 이게 지금 이 느낌이 너무 좋아서.
그치, 좋지.
난 지금 이게, 나 처음부터 그냥 여기서 기다리고 커피 타고 있을 걸 그랬어.
자, 빨리 반납하고 가시죠.